자, 정사각형인데 타일의 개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n으로 놓고, 그리고 근데 이 n이 홀수개인지 짝수개인지 모르잖아. 그래서 홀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와 n이 짝수일 때로 나누어서 구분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. 전체를 다 그릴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장 일반적으로 간단하게 홀수 그려보고 짝수. 슉, 슉, 슉. 자, 대각선은 뭐라 그랬어? 일단 가에 색칠되어 있고, 그치?
네.
그리고 대각선이 색칠되어 있다 그랬어. 그러고 보니까 여기 요 부분이 두 개가 겹쳐지지. 두 개가 겹쳐져서 하나가 되지. 그 말은 검정색이 한 개가 줄어들고 흰색이 하나가 더 늘어난다는 이야기잖아. 검정색 하나 자리에 흰색이 들어가야 되겠지? 개수로 따졌을 때. 그리고 얘는 테두리 색칠하고 대각선 색칠하고. 그럼 얘는 겹쳐지는 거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래서 얘를 쫙 밀어 넣어. 그러면 이렇게 밀어 넣으면, 밀어 넣으면 여기 두 줄 꽉 차지. 밀어 넣으면 요거 한 칸 비어 있지. 요 한 칸은 뭐야? 흰색인 거야. 그래서 이걸 정리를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되겠지. 검정색, 흰색으로 모으면. 그러면 가로는 n 빼기 이가 될 것이고 세로는 n 빼기 사가 되겠지. 그래서 흰색 타일은 n 빼기 이 곱하기 n 빼기 사에다가 여기 하나, 요거 하나 흰색이지? 더하기 이를 한 게 얼마이다? 백육십팔이다. 이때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서 홀수인 것만 찾아주면 돼. 짝수는 해당 사항 없고. 그럼 얘는 얘하고 똑같이 정리가 되지. 근데 여기는 개수 흰색 남는 게 있어 없어? 없어. 그래서 그냥 n 빼기 이 곱하기 n 빼기 사 한 게 얼마이다? 백육십팔이다. 여기에서는 짝수의, 짝수해를 찾고 여기에서는 홀수해를 찾아서 만족하는 수를 구해주면 돼. 알겠지?